잠시 눈을 감고 편안한 심신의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생각해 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하다가 지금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그 대답이 무엇이든 당신이 어떤 대답을 하든 좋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것은 단지 당신의 내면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으며 당신은 지금 내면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이 관심에 대해서 또는 이 질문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지금 당신의 마음 속에서 작동하고 있고 일어나고 있고 진행되고 있는 당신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지금부터 관심을 갖고 집중해 보세요. 생각을 다른 말로는 사고라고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에 꽂혀 있고 생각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이며 사고하는 존재입니다. 어떤 생각을 주로 하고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내면 세계가 결정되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또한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차원을 달리하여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감각적 차원에 초점을 둔다면 어떨까요? 다시 말해서 생각이나 사고 차원이 아니라 감각적 차원에 초점을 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각적 차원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특히 오감적 경험과 반응에 초점을 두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당연히 생각이나 사고 차원과는 다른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감이라고 한다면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과 같은 5가지 감각을 말합니다.
생각은 머리에서 하는 것이며 머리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논리적인 것, 이성적인 것, 현실적인 것, 분석적인 것 등과 관련됩니다. 하지만 감각적 차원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서 나와서 몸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흔히 말해서 머리보다는 가슴입니다. 머리는 차갑다, 냉철하다, 반면에 가슴은 따뜻하다, 그런 말을 하곤 하는데요. 여기서 머리는 이성적 사고를 의미하고 가슴은 특히 감정을 중심으로 한 감각적 차원의 반응, 느낌, 기분, 감정 등과 관련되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외부적으로 보이거나 소리로 들리거나 또는 신체적 차원에서, 다시 말해서 몸으로 촉감이나 감촉의 차원에서 느껴지는 그런 형태로 경험되고 체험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감이라고 할 때에 눈으로 보이는 시각, 귀로 들리는 소리로서의 청각, 몸의 피부나 근육으로 경험되는 촉감, 냄새로 경험되는 후각, 맛으로 경험되는 미각의 5가지 감각을 의미하는 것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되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슴에서 느껴지는 불안이나 우울의 감정, 긴장감, 답답함, 두려움, 화, 외로움 등과 같은 것도 해당이 됩니다. 물론 감각적 경험은 바깥, 즉 외적인 것과 내부, 안, 즉 내적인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외적인 감각 경험은 주변 환경에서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것과 주로 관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꽃을 보면서 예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꽃의 색깔이 예쁘다고 느낄 수 있고 꽃의 냄새가 향기롭다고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가 덥거나 답답하다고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모두 외적인 감각적 경험입니다.
이제 이와 관련하여 좀 더 실질적으로 체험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잠시 실습을 위해서 눈을 떠보세요. 그리고 눈을 뜬 상태에서 당신의 주변 환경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주변 환경에서 어떤 것이 있는지에 주목해 보세요. 무엇이, 어떤 것이 보입니까? 어떤 종류의 물건, 사물, 가구, 도구, 생활용품, 전기제품, 전자제품 등이 있습니까? 어떤 자연물이 있습니까? 식물이나 꽃, 나무와 같은 것 말입니다. 동물도 해당이 되겠지요. 주변의 자연 환경은 어떤 모습, 어떤 형태일까요? 어떤 색깔이 있고 어떤 모양이나 크기 또는 넓이, 높이의 것이 있습니까? 이제 지금까지 살펴보고 눈에 띄었던 것들 중에서 한 가지 특정한 대상을 정해 보십시오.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 한 가지, 그것에 초점을 두고 그것은 어떤 색깔인지, 어떤 모양, 크기, 높이, 넓이를 갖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주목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가능하지요? 네, 바로 이것은 시각적 차원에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당신의 주변에서 어떤 소리가 있는지 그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주변 환경에서 들리는 소리에는 구체적으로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 사람들의 얘기 소리, 동물의 소리, 물소리, 텔레비전이나 오디오의 소리 등 다양한 소리들이 있거나 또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의 목소리가 있다면 그 소리에도 주목해보고 대화 소리에도 집중해보세요. 그렇게 할 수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외적인 청각적 감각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촉감이나 감촉에 대해 집중해 보세요. 일단 당신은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에 주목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의 촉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촉감이 어떻습니까? 부드럽습니까? 따뜻합니까? 아니면 시원합니까? 몸에 어느 정도 딱 맞다고 느껴지나요? 핏이 잘 맞습니까? 그래서 편안합니까? 아니면 어느 부위가 불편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핏이 좀 덜 맞나요? 아니면 자세가 좀 비뚤어져서 자세가 바르지 못해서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과연 그것은 핏의 문제인지 당신 몸의 자세의 문제인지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또 지금 앉아 있거나 누워 있다면 당신의 몸, 신체 부위에 접촉하거나 닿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며 그것의 촉감은 어떠합니까? 무엇이 닿았고 닿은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리고 그 감촉은 어떠한가요? 자, 이런 것은 바로 외적인 촉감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후각에 해당하는 냄새에 주목해 보세요. 물론 냄새는 코로 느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특히 숨을 마시면서 냄새에 집중할 때 냄새는 더 잘 느껴지는 법입니다. 주변에서 어떤 냄새가 납니까? 음식 냄새도 있을 수 있고요. 화장품 냄새, 향수 냄새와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특정한 물품, 화초 또는 강아지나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의 냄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은 바로 외적인 후각적 감각에 해당하는 것이지요. 이번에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입에서 경험되는 맛과 관련되는 미각에 집중해 보세요. 그리고 그 미각적 차원의 느낌이 어떤 식으로 느껴지거나 경험되는지 주목해 보세요. 입안에서 어떤 맛이 있습니까? 특별히 음식을 먹지 않았다면 굳이 지금 이 순간에 입에서 어떤 맛이 느껴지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정한 맛이 입에서 느껴지는 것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어쨌든 그런 것이 외적인 미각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한순간에 단지 하나의 감각적 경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또는 그 이상의 감각적 차원에서 동시적 경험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시각적으로 장면도 보지만 배우 또는 등장인물들의 목소리, 말소리 또는 배경음악까지 동시에 듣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는 두 가지 감각이 동시에 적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우리는 그 이상으로 여러 가지 감각을 동시에 활용하고 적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손으로 수저를 쥐고 음식을 먹겠지요. 그럴 때 손에서 느껴지는 감각, 입에서 느껴지는 식감, 그리고 맛과 냄새를 동시에 경험하게 됩니다. 입에 들어있는 음식을 씹으면서 맛을 보면서 가족과 또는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기도 하지요. 그 순간 주변에서는 TV 소리, 음악 소리 또는 다른 식탁의 다른 사람들의 소리, 종업원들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 그들이 또 음식에 관해서 질문하거나 대답하는 소리 등등의 여러 가지 소리를 동시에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벌써 한순간에 우리는 5가지 감각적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예들은 모두 외적인 감각적 경험입니다. 정상인이라면 이런 경험들이 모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도 지금 저와 함께 제 목소리에 따라 실제로 경험을 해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감각적 경험에는 내적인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상상이나 기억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경험했던 것과 관련해서 그때의 시각적 장면을 떠올리고 청각적인 소리 또는 음악과 같은 것을 생각하거나 기억하거나 회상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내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내적인 감각과 관련됩니다. 그런데 과거의 일이나 경험에 대해서 단순히 생각하거나 기억하는 것은 그냥 생각 차원의 인지적 차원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평면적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나 생각 속에서 오감적 차원에서 감각적 느낌이나 기분 또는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입체적인 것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에 앞서 말씀드렸던 평면적인 생각, 사고 차원과는 무언가 다르게 경험되거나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생각하고 회상하고 기억하는 것, 그것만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평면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오감적 차원의 감각적 느낌이 작동된다면, 그래서 실제로 보는 느낌, 듣는 느낌, 무엇을 만지거나 접촉하는 느낌, 냄새나 맛이 상상되는 것 이상으로 느껴지는 경험을 한다면 그것은 이미 오감적 경험이면서 동시에 입체적인 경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보고 또 느껴보기 위해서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일단 심호흡을 몇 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최근에 있었던 특정한 사건이나 경험 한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이왕이면 기분 좋고 행복했던, 즐거웠던 경험, 사건이면 더 좋겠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제 말을 듣고 이런저런 생각들, 기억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특히 어떤 감정이나 기분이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까? 만약 그런 것이 있다면 어떤 사건, 어떤 경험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감정이나 기분이 느껴지거나 마음에서 올라오는지 체크해 보세요. 만약 특별히 감정이나 느낌과 같은 것이 느껴지지 않거나 그냥 막연한 생각이나 기억의 형태로만 떠오른다면 그런 경우에는 그냥 생각이나 기억이라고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가슴이 답답하다, 두근거린다, 불안하다, 화가 난다, 슬프다, 짜증이 난다, 긴장이 된다, 서운하다 라는 식으로 특정한 감정, 기분, 느낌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곧 특정한 생각이나 기억이 감각적 차원으로 연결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더 이상 평면적인 차원의 생각이 아니고 입체적 차원의 감각적 느낌으로 전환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최면가가 최면이나 전생체험을 유도할 때는 이처럼 주로 내적인 감각 차원에 초점을 두고 진행합니다. 이와 같은 점을 고려한다면 내적 감각적 체험이 어떤 것이라는 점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까지 최면 연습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상상을 하면서 특정한 느낌을 느끼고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면 최면 연습이 잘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연습의 과정에서 얼마나 집중하느냐, 얼마나 이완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서 유도의 목소리를 그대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상상이 더 잘 될 수도 있고 오감적 체험이 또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느낌이나 감정이 쉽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심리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열심히 노력하지만 상상이 잘 안 되거나 느낌이나 감정이 잘 느껴지지 않거나 또 오감적 체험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 목소리에 따라 잘 실습을 했고 조금이라도 경험을 하고 느낌이 있었다면 좋습니다. 이제 그 기분을 살려서 스스로 혼자서 상상을 하고 상상 세계 속에서 오감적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 또한 최면 연습을 실제로 해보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상상해도 좋고 아니면 지난 과거에 있었던 일 중에서 이왕이면 즐겁고 행복했던 경험, 보람 있었던 일, 아니면 남으로부터 인정받거나 칭찬받았던 일, 기념할 만한 어떤 일이나 사건 또는 상황을 생각하고 그때로 돌아가서 그때의 경험들을 오감적 차원에서 떠올리고 느껴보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그곳에서 들려올 수 있는 소리들을 들어보는 겁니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와 같은 소리, 또 사람들의 목소리, 누구와 대화 나누는 목소리, 음악소리와 같은 소리들을 듣는 상상을 하면서 실제로 듣는 느낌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생각하면서 그 음식의 맛과 냄새 또는 향기를 상상하고 느껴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음식을 먹는 입 안에서의 촉감까지도 상상하고 느껴보고 경험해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손의 촉감도 느껴보고 그 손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따뜻한지 느껴보는 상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즐거웠던 기억 그 속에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때 함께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리고 얼굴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즐거웠던 기분, 행복했던 감정을 떠올리고 느껴보는 것입니다. 그 순간 얼굴에 미소가 떠오를 수 있다면 더 좋은 체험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실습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또 반복할수록 최면은 더 잘 걸리고 전생 체험도 더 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 실습을 혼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5분 또는 10분 정도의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 동안 오감적 차원에서의 상상 연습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났을 때 스스로 눈을 뜨고 깨어나면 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명령하거나 또 그렇게 당부해 보세요. 물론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냥 잠을 자고 싶다면 그 후에 잠속으로 들어가도 좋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바로 스스로 정해서 그렇게 시작해 보기 바랍니다.